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조지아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 합작 공장 한국인 구금 사태와 관련해 한국과 매우 좋은 관계를 갖고 있다며 신속한 비자 발급 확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다만 조건으로 미국인 노동자 교육과 고용을 내세우며 사실상 기술 이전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7일 워싱턴 DC 인근 앤드루스 공군기지에서 기자들과 만나 우리에겐 없는 산업이 많다라면서 전문가들을 불러 미국인을 훈련시켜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같은 날 트루스 소셜에는 우수 인재들의 합법적이고 신속한 입국을 허용하되 그 대가로 미국 노동자를 훈련시키고 고용해야 된다고 적었습니다. 이번 구금 사태는 우리 기업들이 정식 취업 비자 대신에 단기 상용 관광 비자인 B1, B2나 무비자 전자여행 허가를 활용해 근로를 해온 점이 문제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다른 주요 교역국과 달리 전문직에 대한 비자 발급 쿼터가 없어 기업들의 불편이 계속돼 왔습니다. 현재 한국인의 전문직 비자 비율은 1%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중국 공장에 필요한 미국산 반도체 장비 반입을 연간 단위로 승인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최악의 전면 금지는 피하게 됐지만 매년 장비 반입 규모와 내용을 보고해야 되는 조건이 붙으면서 사업의 기밀 유출과 경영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